나에게 최면을 걸기. 나는 두 손을 가졌지만 빈손의 행복을 알게 되었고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마음과 마음을 전하는 지혜로움을 배웠습니다. 할 수 없다는 것보다 할 수 있다는 것을 배웠고 부정적인 판단보다 긍정적인 생각으로 나를 만들어 가야 한다는 것도 배웠습니다. 인생이란 나를 기다려주지 않기 때문에 긍정적인 생각으로 나를 최면에 걸기 시작하였고 곧 최면은 나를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정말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거라고 믿으면 꼭 한 가지라도 좋은 일이 생겼으며 오늘은 기쁜 일이 많이 생길 거라고 말을 하면 마치 최면에 걸린 듯 기쁜 일이 많이 생겼습니다. 사람의 힘은 대단합니다. 사람이기 때문에 할 수 없는 일은 없습니다. 가까이 보이는 것은 놓칠 수 있지만 멀리 보이는 것은 놓치고 싶지 않아서 가장 좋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행복하며 가장 즐거운 일만 생각하며 참 좋은 지혜를 배우려고 날마다 나에게 최면을 걸기를 잊지 않겠습니다.